네, 안녕하십니까. 매교역 팰루시드 모델하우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워낙 좋은 자재를 썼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있는 아파트보다는 훨씬 빠른 속도로 분양이 끝나고 있습니다. 구도심 지역은요, 인프라가 탄탄하지만 다소 노후화됐다는 단점이 있죠. 그런데요, 이 오래된 도심지를 대상으로 대규모 정비사업을 실시해서 정주 환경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신흥 주거지로 요즘 떠오르고 있는 곳이 바로 뉴타운인데요. 거기 바로 매교역 팰루시드 이 아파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위치가 워낙 좋잖아요. 매교역하고 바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아파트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고요. 그리고 래미안이 지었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죠. 수원에서는 가장 비싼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매교역 팰루시드는요, 수원에서 가장 살기 좋은 명당이라고 특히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교통생활, 교육 모든 면에서 빠짐이 없습니다. 아래 자세히 보면 말씀 한번 드릴 텐데요. 이천백칠십팔 세대 대단지 아파트, 위치는 권선구 세류동 팔백십칠 다시 칠십이 번지 일대입니다. 팔달 팔 구역이고요. 전용 팔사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이십 평대부터 삼십 평대가 일반 공급, 공급분으로 나와 있는데요. 삼십이 개동입니다. 삼십이 개동 최고층 십오 층 건물로 상당히 건물 규모도 크고 부지도 굉장히 큽니다. 교통 입지를 살펴보면요. 수인 분당선 일 호선 이, 이 번 출구 바로 붙어있는 초역세권 아파트고요. 일 호선 환승역이 용이하며 케이티엑스 접근이 편리합니다. 신분당선 연장과 지티엑스 노선이 두 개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지하철 노선이 들어오게 되면 더욱더 매교역 팰루시드는 인기를 끌겠죠. 이유가 뭐냐면 일단 매교에서 내리면 바로 우리 아파트가 나오잖아요. 그게 엄청나게 편리합니다. 그래서 출퇴근을 강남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요. 아니면 뭐 용인 동탄으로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 봤을 때 이렇게 지하철이 가까우면 내가 출퇴근 시간을 훨씬 줄일 수 있다. 절약할 수 있다. 그래서 지하철이 바로 앞에 연결되어 있는 이런 아파트를 싫어하는 분들은 없죠. 대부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원 일 호선 트램 운행하면서 권역 내 이동도 지금보다 더욱 수월해질 건데요. 현재 자차 이동도 원활한 편입니다. 일 번 국도 가천 봉담 고속도로, 그리고 경부나 영동선, 용인 서울선까지 고속도로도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수원은요, 요즘 영통자이도 분양이 끝났죠. 그만큼 수원에 계획된 교통 인프라가 모두 구축될 시점으로 수도권 전역으로 계속 이동이 가능해지죠. 지티엑스가 생기면요, 삼성역까지 도보 삼십 분 거리라니까 이 정도 거리라면 충분히 교통 환경이 좋아지죠. 그만큼 좋아지면 수원역에서 광교까지 더욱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영통자이가 이번에 분양이 끝난 걸 보니까 역시 이쪽 수원 쪽의 인프라는 대단히 좋아지고 있고요. 현재 분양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서 매교역 팰루시드는 이번 주 내에서 아니면 다음 주까지는 분양이 끝날 것 같습니다. 빨리 서둘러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고요.
매교역 팰루시드 직주 근접이 우수한 입지로 주요 산업단지의 대기업을 인근에 포진해 있고요. 가장 가깝게 삼성 디지털시티, 수원 델타플렉스, 광교 테크노밸리 등 남동쪽에는 삼성전자 나노시티 화성, 기흥 캠퍼스, 화성 일반 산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기업 근무지가 많은 곳이고 그래서 이쪽에 아파트를 찾는 이런 대단지 아파트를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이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를 갖고 계시면요, 나중에 보시면 집값 상승할 때 가장 빠른 속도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여기가 랜드마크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거기다 삼성물산이 짓는 래미안이다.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죠. 이 아파트에 대해서 모델하우스 와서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쁘다는 분이 한 분도 없습니다. 인테리어나 모든 게 최고급으로 역시 래미안이 지었다는 느낌을 제가 또 받았어요. 저희도 분양을 여러 현장을 해보면서 느끼는 게 그래도 래미안이 왜 사람들한테 가장 높은 인지도를 갖고 있고 선호도가 높은 걸 봤을 때는 역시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 부분이 래미안이 좀 다르긴 합니다. 좋은 고급 자재를 쓰기 때문에 집이 좀 더 고급스럽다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나중에 이 프리미엄도 충분히 더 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아주대병원, 가톨릭대 성빈센트병원까지 인접해서 관공서 문화시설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자연환경도 우수하고요. 단지 근처에 수원천이 흐르고 있고 북측으로는 조금만 올라가면 팔달공원과 화성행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걷기 좋은 산책로가 도보권으로 조성되어 있으니 자연과 문화유산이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도 여기인데요. 매교역 팰루시드 지금 이제 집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층수가 얼마나 남아있냐 말씀드리면 아주 높은 층수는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고 지금 남아있는 거는 한 십 층 이하로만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 좋은 층수가 가끔 하나씩 나오는데요. 그것도 금세 나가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알아보시고 미리 좀 예약을 해두시면 저희가 물건 바로 나오는 대로 정리해서 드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그만큼 대기자가 많아요. 지금 찾고 있는 분이 많기. 그래서 여기는 분양이 끝나면 바로 프리미엄이 붙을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붙어가지고 혹시 투자 목적이라도 매교역 팰루시드는 괜찮습니다. 건선초등학교, 수원중고 같은 초중고도 도보권에 위치해 있고요. 일단은 매교역이 매우 가까운 이점, 이 입지가 좋은 점은요, 나중에 보시면요 인기가 많습니다. 인기가 많다는 건 결국 전월세가 떠받쳐주고 그리고 매매를 하시는데 내가 집을 내놔도 잘 팔린다. 이거 정말 중요하죠. 물론 가격도 중요하지만 내 집이 잘 팔릴 수 있냐, 그만큼 순환이 잘 되냐, 현금화가 될 수 있냐를 꼭 보셔야 됩니다. 판상형 남향 위주의 쾌적한 아파트고요. 현재 저희가 동호수 현재 매번 매번 바뀌고 있으니까요. 혹시 찾는 면적이 있으신가요? 그 면적을 말씀해 주시면요, 제가 바로 피드백 해드리고 좋은 집으로 구해드린 다음에 모델하우스 방문하시면 더욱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